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후르츠 배틀그라운드! 오늘의 댓글. 자, 오늘은 후르츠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뭔가 딱 느낌 그대로 원피스 배틀그라운드 뭐 이런 느낌? 이런 느낌의 게임인 것 같아요. 일단 썸네일 봤을 때는. 아직 어떤 게임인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딱 첫인상은 그렇거든요. 근데 만약에 진짜 내가 생각한 그대로의 게임이라면 진짜 엄청 재밌을 것 같긴 해. 원피스 능력을 쓰면서 배틀그라운드라는 그런 느낌일 거 아니야. 왠지 좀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더라니 이유가 있는 건가? 아무튼 어떤 게임인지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. Let's get it! 자, 플레이를 눌러보면 멈췄냐? 설마? <laughs> 왜 이래? 뭐지? 벌써부터 망겜의 냄새가. <laughs> 후르츠 스토리지 그리고 스핀이 있네요. 후르츠 스토리지는 열매 가방이구나. 슬롯 과일이 없어요. 슬롯 과일이 없어요. 아! 나 지금 악마의 열매가 없구나. 악마의 열매를 뽑은 다음에 시작을 하는 거네, 이 게임. 이건가? 간다! 스핀! 아, 뭐야? 깜짝이야. 아, <laughs> 현질 해야 되는 줄. 기본 있네, 500개. 제발. 폭탄? 폭탄 열매? 희귀네. 아, 근데 희귀면은 만족 못하는데. 아, 어차피 이거 많겠다. 이거 좀 더 해. 이 나왔던 거 버리고 새로 뽑겠느냐? 예. 어디 희귀 따위로 만족 못하지. 고급! 더 구려졌네. 이거 스모커 열매 아니야? 그래도 스모커면 나쁘지 않지 않나? 아니, 나빠. 전설은 나와야지 어디! 아, 일반. 아, 점점 구려지는데? <laughs> 아씨, 망했다 이거. 오른쪽에 이거 확률표 있구나. 6.16% 나쁘지 않은 거였네. 아이, 만족할걸. 돌려. 나오겠지! 망했다. 이제 일반만 나와. 점점 구려지더니 이게서 만족을 했었어야 됐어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. 다시 나와줬구나. 이기야, 고맙다. 내가 아까 미안했어. 2%밖에 안 되는 애였는데 내가 이걸 만족 못하고 이 생성. 이기면 됐지. 일단은 뭐지? 그래서 뭐 하는 거야? 여기 싸우고 있네? 상점 들어가 보면은 게임 패스 2개밖에 없구나. 오, 갓게임이네. 뭐야, 웬일이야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근데 내가 생각한 것처럼 그 배틀그라운드처럼 막 그런 게임은 아닌가 보네. 그 총싸움 배틀그라운드 그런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거 뭐야, 난리 났네? 누구냐? 아, 나 레벨이 낮아서 스킬 하나밖에 못 쓰는구나 지금. 왜 여기만 아무도 없냐? 나 왕따야? 저기 싸운다. 뭔가 효과 이펙트 났어. 딱대! 내가 간다. 와, 애들 왜 이렇게 화려해? 일단 잠깐 숨을까? 내가 상대가 되는 애들이 아닌 것 같은데? 레벨들은 어떻게 올리는 거야? 아, 그냥 스킬만 써도 경험치가 오르는구나. 일단 난 지금 쟤네랑 싸울 수 있는 레벨이 아니야. 1레벨로 뭘 해. 됐다. level up! 레벨이 오르면은 체력이랑 스태미나도 다 오르네. 와, 뭐야 저거. 저기 있다. 사람 있다. 조금씩 다가가, 조금씩 다가가. 여기! 맞았냐? 와, 못 쏜다! 아, 도망가! 아. 맞췄다! 25 데미지! 그렇지! 스킬 하나 더 배웠다, 게다가. 딱대. 뭐야, 이거. 돌진기였잖아. 돌진! 뭐! 아! 나만 단 것 같은데?
안 돼! 아, 이런 게임이구만. 이제 알았다. 일단은 좀 외곽에서 혼자 스킬을 쓰면서 레벨을 올려야 되네, 이거. 잠깐만. 이러면 새로운 <laughs> 열매. 아, 저 열매가 별로네. 희귀? 아, 어둠? 희귀 정도면 뭐 만족 못해. 만족할걸. 만족할걸. 현질. 이제 스택 좀 쌓이지 않았나? 이제 슬슬 전설 같은 거 나올 법 하지 않나? 고급? 아이, 만족 못해. 만족 못해. 고급으로 만족할 거였으면 아까 만족했지. 아이, 뭐래, 만족 못해. 아이, 에헤이, 장벽 그만 나와라. 이 옆에 있는 이 빠른 스핀은 뭐지? 아, 그냥 <laughs> 진짜 그냥 빠르기만 한 스핀이네. 의미가 없잖아.
1 hour later.
고무고무 열매였지 이거. 아니, 고무고무 못 참지. 아무리 고급이라지만 몽키디 픽피 간다. 자, 이제 하는 방법 알았으니까 들어오자마자 바로바로 스킬부터 써줍니다. 고무고무 피스톨! 오, 꽤 멀리 가네. 저기까지 닿나? 오, 닿네? 이거 조준만 제대로 하면은 이것도 원거리네, 제대로. 아, 근데 왜 이렇게 구려 보이지? 아까 폭발이 훨씬 좋아 보이긴 하네. 여기 등급은 거짓말을 안 해요. 오, 저기 애들 싸운다. 피스톨! 와, 한 대 때렸어! 또 숨어있다가 피스톨 뒤통수! <laughs> 여기 피스톨! 어, 안 돼! 걸렸다! 누구야 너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요! 저 능력 왜 이렇게 가진 애들 많냐? 저 능력이 사기인가봐. 피스톨 빠세! 아, 뜨거! 아, 뜨거! 아, 뜨거! 아, 뜨거! 피스톨 빠세! 와, 나 컨트롤 지린다! 아, 뭐야, 옆에. 아, 이때라고 있는데 치사하게 곱살이를 껴! 어, 내 팔 하나 어디 갔냐? <laughs> 나 샹크스 됐는데? 피스톨을 날리고 싶은데 팔이 없다, 야. 아니, 피스톨을 날릴 팔이 없어! 아니, 내 팔! 아니, 뭐야, 이거! 아, 피스톨이 안 날라가! 나 망했는데요? 아! 망했다. 아, 이런 게임이구만. 간단히 즐기기 좋은 게임이긴 하네. 재밌긴 하네. 아, 잘 만들긴 했다. 능력만 좋으면은 좀 더 좋을 듯. 고무고무 피스톨 완전 쓰레기인데요? 하다 보면은 팔이 하나 날아가가지고 스킬도 못 써. 이거 무능력자랑 뭐가 달라? 돌려. 연기? 이거 스모커 능력이지? 이게 오히려 나을지도? 하지만 더 돌린다. 어딜? 아, 스모커 할걸. 아, 안돼, 안돼! 이게 마지막 건데, 이거. 에라이. 야, 이거 영웅 등급 이상은 진짜 안 나오는구나. 영웅 등급 이상 하나만 나와주면 만족할 텐데.
3 hours later.
아니, 진짜! 아, 그래, 그냥 모래 능력 가보자, 그냥. 엄청 안다 그래, 이거. 아, 하지만 크로코다일 나쁘지 않겠지, 뭐. 빅로코다일 온. 오. 근데 이거 뭔가 사거리가 짧은 것 같은데? 여기까지 다나? 아, 가네, 가네. 저기 누구 있었는데? 저 사람 딱 봐도 초보 같은데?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. 나이스! 한 대 때렸고. 뭐야. 저 뭐야? 어디 갔어? 아니, 뭐야? 고수였잖아.
라데꾸. 저거 그거 아니야? 흰수염 열매 지진지진 아니야? 전설 능력이었는데? 아 뭐야, 체력도 250이야. 아니, 레벨 높은 애네. 고수네 저 사람. 아 괜히 시비 걸었다 이거. 아 근데 이거 괜찮은데? 지금 쓰는 스킬이 좀 범위가 넓어가지고 이 열매 괜찮을지도? 와 뭐야, 반피가 달았어. 사기 능력이네 진짜. 전설인데 능력 이유가 있구만. 와 너무 세잖아. 데미지 차이가 너무 난다 진짜. 안돼 안돼. 헛! 사막 슬라이서! 사막 슬라이서! 좋았어. 깐뜰로 극복 중. 피 얼마 안 남았다. 세 대만 더 때리면 돼. 사막 슬라이서. 이길 수 있어. 사막 슬라이서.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? 사막 슬라이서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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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이겼다. 와! 체력 250인 지진지진 능력 열매 능력자를 이겼어. 이게 깐뜨롤이지. 뿌듯. 이걸 이겨버리네. 일반 등급 열매로 전설 등급 열매 이겼습니다. 그것도 고레벨을. 괜찮은데 근데? 데미지는 약하지만 이 범위가 가로로 길어가지고 맞추기가 쉽네. 고무고무 능력은 그거 그냥 펀치로 날렸어야 됐잖아. 그거보다 훨씬 나은데? 뭐야, 누구야 저 사람. 오지마. 여기 내 자리야. 비다. 잠깐만 잠깐만, 타임 타임. 나 새로운 스킬 쓰는 중. 이 사람 피는 얼마 없네. 아까 그 사람 피 250이었는데. Nice. Speeder! Easy double kill! 뿌듯! 이 게임 재밌는데? 자, 아무튼 어떤 게임인지 알아봤습니다. 재밌긴 하네. 일반 등급 능력으로 내가 이 정도 플레이를 하는데 그런 내가 전설 등급 열매를 먹는다면 엄청나지 않을까? 저 사람 복수하러 왔다. 도망가! 미안합니다. 자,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오랜만에 재밌는 게임 하나 찾았네. 그럼 이만 복수당하기 전에 도망가야지. 끝!